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십육 일 대한민국 최초의 항공기 공중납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최초의 민항사인 대한국민항공사의 창랑호가 부산을 출발해 여의도 공항을 향해 이륙했습니다. 평온하던 비행 도중 경기도 평택 상공에서 무장한 북한 난파 공작원 다섯 명이 기내를 장악했습니다. 조종사들을 위협한 공작원들은 비행기의 항로를 변경시켜 평양순안공항에 강제 착륙시켰습니다. 이 사건으로 승객과 승무원 등 총 서른네 명이 납치되었으며 북한은 이를 의거월북이라 주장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비난과 대한민국 정부의 노력 끝에 납치범을 제외한 승객과 승무원 스물여섯 명은 약 십팔 일여 만에 판문점을 통해 송환되었으나 창랑호 기체는 끝내 반환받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 후 대한민국 정부는 재발 방지를 위해 항공기 탑승자의 총기 등 위험물 소지에 대한 단속과 항공기 운항에 대한 공중감시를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항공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긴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나요?